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칠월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왕의 장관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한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 왕의 그 땅 총독으로 세운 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달야와 함께 모든 유다인과 거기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달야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때에 사람 팔십 명이 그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을 상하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부터 와서 여호와의 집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서 울며 행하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가자 하여 그들이 성 중앙에 이를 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한 사람들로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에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므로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 형제와 함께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냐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 왕 바사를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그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죽인 시체로 거기 채우고 미스바에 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냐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 하여 떠나니라. 아멘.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은 종이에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헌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스마엘의 반란에 대해서 나옵니다. 죄인에게 악한 행동이 뒤따릅니다. 우리는 이스마엘의 반란을 통하여 인간의 죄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마엘, 그는 그다랴를 무참히 죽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마엘은 그다랴를 무참히 죽였습니다. 그가 아버지같이 자기를 믿고 환대해 주었던 그다랴를 죽인 것은 참으로 잔인한 행동이었습니다. 더구나 그는 명예로운 집안 출신이요 신앙적으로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암몬 왕의 사주를 받아 그다랴를 죽였던 이스마엘은 정치적 도덕성을 상실한 파렴치한 행위였습니다. 그는 정치적 파렴치한으로 전락한 인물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보니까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들도 살해했습니다. 이스마엘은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들도 살해했습니다. 이스마엘은 피에 굶주려 있는 사람들처럼 황폐해진 제단에서라도 제물을 드리려는 사람들을 해쳤습니다. 그들은 실로 세검, 세겜, 사마리아 둥지에서 소멸된 성전을 찾아가는 선한 양민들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은 그들을 죽이고 오직 재물을 취하였습니다. 오직 열 명만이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미끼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암몬 자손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포로로 잡혀가지 않아 기뻐했던 그들은 동족의 손에 의해 다른 족속에게로 넘겨질 운명에 처해졌습니다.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 의하여 포로된 것도 비참한데 자기 동족 손에 끌려 포로로 넘겨지는 이들은 더욱 비참한 일입니다. 이 슬픈 이야기는 우리에게 결코 인간의 힘으로는 안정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경고해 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이스마엘의 반란을 통하여 우리는 인간 세상에는 온갖 권모 술수가 끝날 날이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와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권모 술수가 끝이 나지 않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곤경에 처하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을 치고 뭐 술수하는 자들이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이 바로 오늘 현 이때와 똑같다고 우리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죄인에게는 악한 행동이 따른다는 것 꼭 기억해서 우리 모두 죄에서 떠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마엘의 반란을 통해 죄인에게 악한 행동이 뒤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죄에서 멀리 떠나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고 또한 이렇게 하고자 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모두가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